안녕하세요. 작가 글리쌤입니다. 20대 때 몰랐던 것들, 30대에 알게 된 것들 그때는 왜 그랬지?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었는데 그때를 존중을 하지만 이제와 보니까 알게 된 것들 오늘 6가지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첫 번째는 나보다 잘난 사람을 곁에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20대 때는 야, 나보다 뭐 공부 잘하고 나보다 빼어난 어떤 능력을 가진 사람 그 사람은 배제하고 내가 무조건 더 잘나야 돼. 무조건 결과를 내가 혼자서 내 스스로 할수 있어야 된다. 이런 어떤 아집에 갇혀 있었던 것 같아요. 30대가 되고 사회생활을 하고 사업을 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나보다 더 잘나고 더 잘하는 사람. 이 사람한테 내가 배워야 더 빨리 갈수 있다는 겁니다. 자 직원을 뽑더라도 예전 같으면 아마 이랬을 겁니다. 나보다 잘난 사람은 직원으로 뽑지 않는다. 하지만 지금은 저보다 더한 분야에서 잘하는 친구들. 자, 그 친구들이 능력을 펼쳐야 나한테도 좋고 그들한테도 좋다는 걸 느끼게 되죠. 그러니까 위임을 하지 못하는 사람은 나보다 잘난 사람을 다 배제시킵니다. 모든 걸 내가 끌어안고 하려다 보니까 그 성장이 더디게 된다는 얘기예요. 다음에 여유죠. 내가 무조건 앞서 나갈 필요는 없다. 내가 앞서가는 사람한테. 나이를 불문하고 학력을 불문하고 스펙을 불문하고 배울 건 배우자 자두 번째는 고민의 시간이 시간 낭비라고 생각을 했어요 20대 때는 자 그런데 30대 때는 고민의 시간 무언가 아무것도 하지 않더라도 고민을 하는 시간이 내일의 나를 발전시키는 시간이란 걸 알게 됩니다 예전에는 무조건 시간을 꽉꽉 채워가지고 내가 방향성 없이 그냥 끝까지 밀어붙이는 힘이 그게 최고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방향성이죠. 내가 사업을 하더라도 이게 어떤 손실을 가져올지 미리 생각을 하고 고민하는 시간이 일주일이건 한 달이건 간에 짧고 임팩트 있게 내가 고민을 하고 다시 현실로 돌아온다면 고민의 시간이 아니라 업그레이드 되는 바로 전 단계 그게 고민인 거죠. 이거 할까, 저거 할까, 편입할까, 취업할까, 공부 더 할까, 바로 취업을 할까. 고민의 시간이 조금 늘어나더라도 내가 지금 발전하려고 이 생각을 하고 있구나 너무 나를 자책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남의 평가에 내가 시선을 많이 빼앗겼다 남의 눈치를 많이 봤구나 괜히 누군가한테 얘기를 건네는 거 아주 지나가면서 아주 이유 없이 아무 생각 없이 던지는 것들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내가 여기에 콕콕 박이면서 내 행동이나 생각이 제약이 돼요. 그러면 그 사람에 의해서 내가 엄청난 영향을 받고 있는 거죠. 아무 생각 없이 내뱉어 버린 말이면 아무 생각 없이 그걸 귀로 흘러들으면 되는데 마음속에 저장해 놓고 계속 들여다 봐요. 정말 바쁘면 남의 평가 그거에 신경 쓸 겨를이 없습니다. 그거에 따라 내가 휘청휘청할 시간조차 없어요. 네 번째는 예전에는 돈이 있다가도 없을 수 있다. 이렇게만 생각을 했는데 돈에 대해서 공부를 하지 않고 의식적으로 내가 어떻게 경제생활을 영위할 것인가 계획이 없으면 돈이 없다 계속 없을 수도 있다는 거를 알게 되는 거죠 돈 버는 방법에 누군가가 정해준 정식 루트만 있는 건 아니다 20대 때는 한 방향만 알았지만 30대 때는 다각화를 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노동을 하는 시간과 돈은 비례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20대 때는 하지만 30대 때는 노동 시간과 금전적인 여유는 비례하지 않는다. 다른 요소, 투자가 될 수도 있고, 다른 루트를 내가 생각을 해볼수 있는 여지. 다섯 번째는 네 번째에서 조금 더 심화된 거죠. 경제적인 어떤 여유는 누군가한테 과시하려고, 누군가한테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를 보호하는 거예요. 최소한의 내 생활 보호, 내 가족을 보호하고. 아, 전 지금보다 20대 때 탔던 차가 훨씬 좋아요. 20대 때는 남한테 보여지는 거에 대해 그런데 지금은 직원들 대부분이 저보다 차가 좋습니다. 자동차는 이동하는 목적. 저는 그거에만 가치를 대부분 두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자동차의 어떤 외관이나 화려한 거, 어떤 수입차 이런 거에 내가 가치를 투여하고 있으면 당연히 거기에 가치 지불을 하면 되는데 가치를 느끼지 않는 거에도 다른 사람의 어떤 시선이나 이런 것 때문에 그 가치를 투여하고 있지 않는가. 직원이나 아르바이트생 밥 먹는 거. 이런 거에는 굉장히 가치를 제가 지불을 합니다. 하지만 옷을 엄청나게 많이 사야 되고 엄청난 메이커를 사야 되고 이런 거에는 가치를 그렇게 지불하진 않아요. 하지만 예전에는 거기에 내가 가치를 느끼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그걸 지불을 하는 거 뭔가 거기에 골몰해 있었던 것 같아요. 여섯 번째, 내가 외롭고 혼자인 어떤 상황이 됐을 때 아, 내가 왜 이럴까? 남들 놀때 공부를 해야 되고 남들 놀때 자기 개발을 하고 남들 놀때 사업 준비를 해야 되고 내가 굳이 이렇게 해야 될까? 30대 때 어떤 소기의 어떤 결과를 내고 내가 하고 싶었던 어떤 사업을 하고 어떤 결과를 내면서 20대 때보다 어떤 경제적인 여유를 찾으면서 느낀 거지만 혼자가 됐을 때 결과를 내보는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갑작스럽게 내가 혼자가 됐을 때 무언가를 해내는 어떤 내성이 생길 수 없다는 거예요. 다 하하호호 좋은 상황만 만들어가지고 우르르 몰려다니다가 아주 중요한 시점에는 각자 할 거리를 찾아서 떠납니다. 근데 나는 누군가하고 함께 하는 거에만 익숙해 있다 보니까 누군가가 떠나버리면 혼자 해내지 못하는 어떤 상황이 고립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인생에 한 번은 내가 어떤 결과를 내고자 한다면 정말 전 진짜 원하는 게 있다고 하면 철저하게 한 번은 혼자가 돼야 된다. 자, 한 번은 혼자가 돼서 몰입하는 시간이 정말 필요하다는 거. 느끼게 됩니다. 평생을 그렇게 몰입을 하고 외롭게 지낼 필요는 없다는 것. 내가 몰입할 땐, 외로워 질 땐, 외로워 지고 다시 빠져나와서 또 일상을 누리다가 할게 생기면 또 몰입을 하는 겁니다. 외로움을 견딜 줄 모르면 나중에 괴로움을 겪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나보다 잘난 사람, 너무 미워하지 말고 곁에 둬도 됩니다. 고민하는 나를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타인의 평가에 휘둘리지 않고 돈은 있다가도 없을 수 있지만 신경을 쓰지 않으면 계속 없을 수 있다는 거, 이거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경제적인 여유는 나를 과시하는 게 아니라 나를 최소한의 어떤 방어를 한다. 외로움은 창피한 게 아니라 나를 발전시키는 시간. 여러분들이 깨달은 다른 것들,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를 해주세요. 그건 제가 흡수해서 배워 나가겠습니다.